VRS 서버 설정을 RTS1 또는 RTS2로 설정하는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서버에 연결되지 않을 경우 RTS1 또는 RTS2로 전환하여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참고로 장비가 연결되지 않으면 이동국 옵션이 활성화되지 않으니 먼저 장비 연결을 완료해야 합니다. 장비 연결 후 연결 탭에서 이동국을 클릭합니다. 출고 시 기본 VRS 서버 설정은 RTS2로 되어 있습니다. 상단의 VRS 설정을 클릭하여 이동국 설정 창으로 들어갑니다. 먼저 수신기 컷 각도는 수신기가 위성을 수신하는 각도를 설정합니다. 데이터 연결 방식, 단말기 유심통신을 선택합니다. 연결 모드는 NTRIP 설정을 선택합니다. CORS 설정 옆에 있는 점 3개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 버튼이 비활성화되어 있을 경우 현재 VRS 서버가 연결된 상태이므로 하단의 정지 버튼을 눌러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버튼을 눌러 들어오면 판매업체에서 등록해놓은 초기 설정값이 있습니다. RTS1은 끝자리 82를 선택합니다. RTS2는 끝자리 83을 선택합니다. 원하는 서버를 선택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RTS1 서버는 국토지리정보원 네트워크 ID 생성 후 사용이 가능하며 동시 접속자 1200명 인원 제한이 있습니다. 가입하신 아이디를 입력하고 비밀번호는 NGII로 통일됩니다. RTS2 서버는 별도의 회원가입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임의로 입력하고 넘어갑니다. 다음은 mount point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RTS1은 VRS RTCM 34를 추천합니다. RTS2는 VRS RTCM 32를 추천합니다. 만약 장비 연식이 오래되어 호환되지 않을 경우 VRS RTCM 23 또는 VRS RTCM 32를 추천드립니다. Mount point를 선택한 후 적용을 클릭하여 서버 설정을 완료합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